nu. Okay. Mm ở bay huyền còn đỡ chứng ngoài anh xe tôi nhận còn đỡ chúng ngoài anh có đi về thái hụp giờ có chạy bảo lăn chậm này minh nà ở đây ở đây còn đỡ nghiệt nghiệt 이거 짜오후 이 나무는 có 뭐 ử a m 어 t màu, 고 ó g 기 m nén, cái này là gầm nén, c 오 i gầm nén, cái gầm nén, cái gầm n

어아와이아와이하이콘수아이어자오카우제이 어? 달러..유 달러카우제이 어? 그러니까 이거 아와이콘수아이자오어유달러카우제이 아와이. 이거 그러니까 요거.. 카우체이.. 자..하나씩 줄게 얘는, 그, 공가올리의 범위, 빈도 그래서, 빈도수화에 그리고 요거는, 요거는, 저기야, 야. 빈카이. 빈카이, 야. 갑자이 <놀랄> <다오자이>. 음, 빈카이, <놀랄> 음, 야. 갑자에서얹 향, 향, 대, 쏘, 딩, 잉. 야. 아, 요거는, 음. 음. 그리고, 아, 어? 요거는, <laughs> 야, 아이, 그거 뭐냐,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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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그리고 얘는, 어, 따. <웃음> <웃음> 이거, 이거는 틀려, 이거는 봐봐봐 얘도 음. 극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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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이거. 자, 음. 음. 자, 이거. 음. 음. 요거, 요거 봐봐, 요거 빈도 있죠? 빈도 있다 한쪽 이렇게, 요거 고무매 중에 어 음. 눈콘 오 여기 또, 이. 어, 제 네. 응. 그리고, 아, 얘부터 줄게. 얘도, 야, 라이라이. 라이. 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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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여기에 만약에, 이 콘디아오, 제, 제카이 하면 이.

근데 <신대> 야 모는 너는... 콩과이 아니 콩과이 수아이 모는 야 아저 봉봉 봉봉 어 봉봉 웰라 어 봉봉 웰라 <신대> 보고 땅자이 웰라 땅자이 웰라 땅자이 코자이 응. 그래서 요거는 모성한 이시아이야 모성한 모능따오이 그거는 누가 응 감사합니다. 응 자. 이제. 겨우령. 첼시령 아이란. 오 예. 저기 뭐야. 이거. 저기 뭐야. 좋군요. 서울 이라요눈무한하트기이라이 어, 아이라이 오가이. 오, 만, 호가이 하게 신주. 예, 이고, 예, 예, 예. 이고, 예, 예. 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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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온 예. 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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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기 뭐야? 나우나이 응, 라이브 응. 뱅카이 하면 봉카제 뱅카이 어카이 봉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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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카이 봉카이 봉카이 거카이 봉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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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행이 봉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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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카이

นำกันอืมเอาไว้ให้อันเมฆกับโบเด้อขึ้นเด้อเอาไว้ให้อันเมฆกัมโบเด้อขึ้นเดทอเอาไว้ให้อันเมฆกัมโบเด้อกึ้นเด้อ 그 포함 마크 저 깊은 라이라이 왕 라이라이 그거 틴 그제? 콩까불이 어 와우 하아 저기 뭐야 디라이라이 응? 디라이라이 응? 음? 응? 디라이라이 응? 이거 야이 크면 보. 그제? 이거 나 저기 뭐야 포메 카라이크깐 여름옷 응? 어? 하이라이 어? 어? 응? 이거 뭐고? 응? 아, 드셉셉 브라토 엄데고 슬프세 니데고 빕나 자, 이거는 그 뭐야 혼나이라에해 카우이 아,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어, 라이라이. 여기서 어, 거의, 그하나 뭐, 후안, 뭐, 후안, 그러면은, 어라야안 돼. 이거는, 저기, 저기, 뭐야, 케냐오. 케냐오. 자, 케냐오. 어, 이거, 짜우상콘. 카우이 쌍콘. 응? 음. 얘, 예. 바디. 야, 이으면 톡. 이거? 얘도 톡 네, 네, 네. 바디. 이거, 이거는 톡. 네, 이거? 나온 아이라이? 응? 자, 너도 가자. 응. 네. 음. 예예 <laughs> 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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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매도 다, 매다입고같던데 매는 이거, 이거 매빨이빨이라 잘라 아, 요거는 보, 버라이 하는터 음. ผมต้องขุ้วเนาะตรงวิ่งเรียนน้องม่อนเดี๋ยวดูเนี่ยไอดูกเต็บว่างกูตะกุนี้เสร็จซุโอ้ชา 보더 하면 저기 뭐야? 5, 4, 1. 응, 5, 6, 7, 8, 9, 10, 1, 1, 2, 3, 래 5, 6, 7, 8, 9, 래0 11, 1이 13, 1 0 7

现在三本呢，三本的多一点，嗯，太嗯啊，嗯本的还多，还多一本。 <laughs> bài. Bài. Aja, bye bye, Ừ đồ, xin bông, xin bông, mệt bông, mệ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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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กินกินมอหนเอ้ยมอนแม่กินแม่หะพากินขนมะมาไหมลองกินเบิองแซบบ่โอเอ้เอ้ยโมบามาเซ่ยแล้น่ะูกเก๋พยยกันโอ

ไม่เสียไม่เสียม่เนี่ยกินอยู่นี่ไวๆอย่าบ่งเข้าเส้นโดยน้ก็เยบ่งนุ่มไงหนุ่มกันอาบ Kodok soyo serang hei. Ya, oh, no, okey. <laughs>